오늘의 콘텐츠는 제가 최근에 신발 두 켤레를 샀는데 진짜 신발이 가격도 되게 합리적이고 앞으로 다가올 봄에 코디할 때 너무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짠! 이렇게 두 가지 신발인데요. 하나는 뉴발란스 신발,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이번에 제가 이렇게 사입해온 스탠다드업에 판매될 신발입니다. 최근에 뉴발란스 구구이랑 구구삼이 굉장히 핫한 아이템으로 떠올랐잖아요. 그래서 신발을 찾는 사람들은 많은데 이렇게 아무래도 제품 수가 부족하다 보니까 resell 가격이 붙고, resell 가격을 저도 얼마 전에 봤는데 너무 살벌하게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격을 주고 솔직히 신, 그 신발을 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던 도중에 제가 이 신발을 이 신발은 뉴발란스 이공공이로 저도 얼마 전에 이렇게 인스타 이렇게 하다가 봤는데 신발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저기 안국 쪽에 있는 매장을 가가지고 직접 봤어요. 처음에 봤는데 신발이 진짜 너무 이쁜 거예요. 옆에 구구삼도 한, 한 켤레 있었는데 그거보다 더 이뻐가지고 신어보고 바로 샀습니다.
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신발은 아무래도 제가 옷을 판매하다 보니까 이렇게 매일 시장 조사를 나가거든요. 근데 나간 도중에 한 신발을 봤는데 이 부츠를 봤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갖고 제가 여쭤봤는데 가격대도 한 칠만 원대 아주 좋은 가격에 판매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소가죽이더라고요. 거기다가 굽도 이렇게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있고 해가지고 제가 며칠 정도 신었는데 이게 코디하기도 너무 좋고 봄에 하나 정도 가지고 있으면은 진짜 이쁘게 좀 많이 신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 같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두 가지의 신발로만 봄 코디하기 끝!